씨유가 씨제이제일제당과 손잡고 자연 환경에서 분해 성능이 가장 우수하다고 알려진 PHA 코팅 기술을 적용한 컵라면 이 종을 선보입니다. 피에이치에이는 여러 생분해 소재 가운데 토양, 해양 같은 자연 환경에서 분해 성능이 가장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어요. 씨제이제일제당이 산업 생분해 소재 피엘에이와 자체 개발한 피에이치에이를 혼합해서 석유계 코팅과 같이 잘 깨지지 않고 열조리도 할 수 있는 종이 코팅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는데요. 친환경의 진심인 씨유가 씨제이제일제당과 계속해서 협력해 이러한 소재를 적용한 친환경 용기면을 국내 최초로 고객님들께 선보여요. 하림산업과 협업해서 가격은 낮추고 맛과 품질은 보장했는데요. 기존 같은 상품보다 더 저렴하게 맛은 국내산 닭고기를 사용한 닭 육수로 담백하면서 깔끔하게 진하고 시원한 닭곰탕과 칼칼한 닭게장 두 가지 맛으로 선보입니다. 앞으로도 맛있는 친환경 상품으로 고객과 자연환경에 더 좋은 친구 씨유가 될게요.